태양계에 새로운 별이 생겼다. 그리고 인간은 그 별 주변을 감시하던 존재의 경고를 무시하려 한다. 모든 세계는 너희 것이다. 에우로파를 제외하고. 이제 그 경고의 진짜 의미가 밝혀집니다. 안녕하세요. 책읽는 원시기 원식입니다. 오늘은 아서 클라크의 2061 스페이스 오디세이를 리뷰하고자 합니다. 이 작품은 단순한 SF가 아닙니다. 우주의 질서와 생명의 윤리, 그리고 우리가 결코 넘어서지 말아야 할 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네, 이 책은 이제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 그리고 2010 스페이스 오디세이 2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로 나온 아서 클라크의 이제 SF 작품이죠. 1987년에 이제 출판이 됐고요. 이제야 제가 태어난 다음에 나온 책이 나오는데 여전히 그래도 이 책이 거의 40년 전 책입니다. 이 책은 이제 2061, 지어진 거는 제가 태어난 이후지만 배경은 이제 제가 아직 살아보지 못한 지금으로부터도 한 36년 뒤를 그리는 그런 작품인데요. 전작인 2010에 비해서 이제 50년 정도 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죠. 이 작품 속에서 인류는 굉장히 고도에 발달된 문명을 갖게 됩니다. 이미 우주는 곳곳이 지구에서 나온 인간들의 어떤 발자취로 물들어졌고요. 이때는 유인 우주 여행이 그냥 상업화가 되어 있었습니다. 또 태양계 내 항성 간의 여행도 가능한 시대였고요. 미래를 엿구여라고 하니까 좀 웃긴데 어쨌든 책 속이니까. 목성은 이제 이전 작품, 약간 스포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전 작품의 이제 모노리스의 개입으로 두 번째 태양인 루시퍼가 돼버렸죠, 목성이. 그리고 목성의 위성인 이 에우로파가 외계 생명체의 거주 가능성이 있는 금지된 성역이 됐습니다. 여기까지만 봐도 너무 재밌죠? 요 2061 스페이스 오디세이의 주인공은 헤이우드 플로이드 박사입니다. 뭐 전작에서도 등장했던 인물이고요. 이 헤이우드 플로이드 박사가 이제 최후의 대여행자로 우주 탐사를 떠나는 그런 이야기가 그려지게 됩니다. 계속해서 스포가 나올 수 있으니 책을 읽고 싶은 분은 조금 건너뛰기를 해주시고요. 우리가 이제 헬리 혜성이라고 불리우는 그 헬리 혜성, 요게 이제 또 등장을 하는데, 이 헤이우드 플로이드는 요 헬리 혜성에 착륙하게 되는 사절단의 일원으로 참석하게 됩니다. 이 장면이 과학적으로도 굉장히 사실적으로 묘사했다라는 게 40년 전 작품인데도 엄청 약간 소름까지 돋을 정도로 엄청 디테일하게 묘사를 했습니다. 그런데 또 다른 우주선인 갈릴레오 호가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에우로파 근처에서 조난을 당합니다. 그리고 이 플로이드 일행이 구조에 나서게 되죠. 그런데 이 에우로파는 금지된 성역이었습니다. 이 에우로파의 이제 태양인 루시퍼, 이 모노리스의 개입으로 루시퍼가 됐죠. 목성이 태양이 되면서 에우로파의 빛과 열을 공급하게 되고 생명이 그곳에서 진화할 수 있음을 모노리스의 개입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플로이드는 모노리스와 이제 재조우하게 되고, 그러면서 이야기가 계속해서 전개가 되는데요. 이 아서 클라크의 이 스페이스 오디세이 시리즈를 관통하는 이제 존재가 바로 모노리스잖아요. 아서 클라크는 이 모노리스를 진화의 촉매로 묘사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진화가 우연이 아니라 외계의 개입을 통해서 일어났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드러내죠. 그러니까 종교를 가지고 계신 분께서는 아 뭐야 막 이럴 수 있는 그런 사고를 이제 아서 클라크는 계속해서 보여줬고요. 이 에우로파에 들어갈 수 없는 그 경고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날리는 그 모습은 약간 인간이 너무 다른 존재의 진화에 지금까지 사실 개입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비판하는 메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. 또 플로이드가 이 작품에선 100살이 넘는 존재로 나오거든요. 그걸 보면서 과연 우리 미래, 우리 인간의 수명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, 이것도 조금 궁금해지기도 하고, 작품은 전작과 마찬가지로 40년 전에 썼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과학적 디테일들로 아주 넘쳐납니다. 특히 헬리 혜성에 착륙하는 그 모습은, 도킹하는 그 장면은 또 중력에 대한 묘사, 특히 헬리 혜성의 표면이나 중력, 그리고 성분 분석 등은 매우 실제적인 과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근거해서 서술이 됐고요. 인류의 기술 발전 속도가 굉장히 현실적인 속도로 막 확 발달되거나 혹은 아예 느려지거나 이게 아니라 굉장히 현실적인 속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약간 미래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도 들게 합니다. 전작들과 연결을 보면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는 인류의 진화와 모노리스가 연결이 됐고, 그 다음에 2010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는 할 9000과 데이비드 보우먼의 운명이 결정이 됐죠. 그리고 요 세 번째 2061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는 그 결과로 변화한 세계에서 인간이 다시금 새로운 문 앞에 선다라는 그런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니까 다음 작 마지막인 3001 최후의 오디세이도 궁금하죠? 그건 다음 시간에 제가 리뷰를 할 거고요. 독자에게 남기는 메시지는 뭐 명확합니다. 인간은 아직 우주 전부를 이해할 수 없다. 과학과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우주에는 인간의 이성 너머의 세계가 존재한다. 그리고 인간은 그 세계에 대해 겸손함을 보여야 된다. 너무나 와닿는 말이죠. 사실 이 지구만 봐도 우리 인간이 아직도 다 알지 못하는데 그 우주는 또 얼마나 더 드넓고 광활하겠습니까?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와 2010 스페이스 오디세이는 이제 영화가 됐고요. 이 작품은 영화가 되지 않았죠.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다큐멘터리 같은 느낌도 있어요. 너무나 현실적이다 보니까. 그래서 영화화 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뭐 이야기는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. 그러면 다음 3001 최후의 오디세이에서 이 시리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책 읽는 원시기 원식이었습니다. 대꾸알존 안녕.